더러워지면 물티슈로 닦아주세요. <laughs> 약간 한 개가 삼 초. 뜨거, 뜨거. 아, 어떡해.
There once was a ship that put to sea, and the name of that ship was the Billy O Tea.
이건 목걸이 겸 초커. 제가 만들었어요.
The winds blew hard, her bows dipped down, blow me bully boys blow.
근데 이제 처음 식사를 하는 거야.
Soon may the Wellerman come to bring us sugar and tea and rum. One day when the tonguing is done, we'll take our leave and go.
이야, 한국봉사회에서 주최하는 행사에 와 있는데요. 소외된 청년들 얘기들이 되게 많잖아요. 같이 캠핑 생활을 즐겨보는 봉사활동 행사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잔뜩 좀 장비들을 챙겨왔습니다. 그리고 저 굴리랑 저와 배정받은 엠지분이랑 <laughs> 안 빠지려고 셋이서 오늘 지낼 예정이에요.
아,
캠핑을 자주 다니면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답니다. 오! 어? 같이 네. 이걸로 좀 거기다 껴주세요.
여기다 끼워요?
약간 한쪽으로
뭔가 이상해.
어, 어, 한쪽은 낮아.
맞아?
어? 콩콩한 냄새가 나는.
아니야.
<laughs> 이거 여기 있는 요 볼이 있어요.
네.
이거를 여기에 끼우면 끼워주세요. 근데 이거 여기다 딱 연결시키면 돼요. 아, 이렇게 딱 소리 나네요. 어, 이게 맞네. <laughs> 그리고 요거를 여기다 <laughs> 이렇게 딱 하면 돼요. 네.
네.
모양을 잡을 건데 이렇게 끼우고 이거를 약간 사십오 도 정도로 해서 아, 이거 바닥이 지금 물러가지고 끝까지 그냥 쭉 박으면 되거든요.
네. 네.
마지막 발로 이렇게 딱 눌러.
쟤는 나중에 뜯어
이제 요거 걷어주면 됩니다.
두 번 할 수 있나요?
어, 따로따로 말 수 있어.
따로따로 할 초보랍니다.
나가는 모기장만 우선 내릴 거니까. 우리 좀 이따 자기소개 한 시간 갖기로 했어.
어, 안 돼, 안 돼. 나 그럼 못해.
<laughs> 끝에를 이렇게 말고 하면 편합니다.
아, 진짜 가르쳐 주셔야죠.
옆에 잘 하고 계시잖아요, 지금.
<laughs>
우리, 우리 고은 씨는 잘하고 계신단 말이야.
어머, 어머.
<laughs> 어머, 어머, 어머.
그래? 나보다 캠핑 경험 더 많은 거 아니야?
아니에요.
<laughs> 오늘 모기 많이 물릴 것 같아요. 저희 벌레, 벌레 개, 지금, 지금.
그래, 빨리 해줘.
음.
아니, 어, 여기가. 어, 바닥, 거기. 그러면, 여기 일단, 일단 끼고, 한 것 같은데, 밑에 이제 조금 힘들어. 힘을 줘야 돼.
음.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힘을 줘서 이렇게.
어머머.
더 쉬운 방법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laughs> 힘을 줘야 돼요, 어쨌든.
됐다.
자.
어, 편하다.
괜찮죠? 어, 괜찮죠?
음, 편해요.
응.
그런 건가요? 약간 원, 원터치.
응? 아, 그건 아니야. <laughs> 원터치는 아닌데. <laughs>
하면은
끝까지.
지금 앞에서 텐트를 치고 있고 안을 좀 정리를 해보려고요. 날씨가 지금 후덥지근해서 분명히 저번 주는 안 더웠는데.
앞에 놔서 이렇게 사람 헷갈리게 하네?
어, 맞아요. 어, 너무 잘한다. 이게 딱 소리가 나면 돼요.
딱 소리.
딱 이렇게 끝까지. 그냥 알아.
헤헤. <laughs>
이게 불가능하고.
됐다. 이건, 이거는 우리 고은 씨 거.
네. 음.
전용 테이블.
음.
오일 뿌리는 건데 지금 좀 이상하게 나와. 어, 그니까. <laughs> 뭔가 잘못됐어.
호호호호.
아니, 그, 이 바르는 거면
네.
응.
이거 되게 잘.
내가 문제구나.
목에 발라도 되죠?
<laughs> 응. 저도 여기 다 발라요, 이렇게.
아, 진짜?
여기까지. 음, 향 너무 좋다. 쿰쿰한 냄새 없어졌죠?
네. 어, 근데 전혀 신경 안 쓰는데. 아, 점심을.
자, 우리 이거 마, 마실까?
<gasps> 좋아요.
이거 골라주세요.
다 마시자고요.
어.
얘는 sweet black이고 얘는 블랙이고 얘는 카페라떼.
아, 먼저, 먼저 고르세요.
먼저. 아니, 형, 여기, 여기.
형님 먼저?
형님 먼저?
<laughs>
어, 형님 먼저.
저는 이거 할,
아, 넌 당연히 카페라떼겠죠?
어, 저는 예.
<laughs>
너무 좋다.
잘 먹겠습니다.
응, 고맙습니다.
먹겠습니다.
근데 점심 끝이라며.
<laughs> 이제 점심 끝.
<laughs>
제 이름 고은.
고운. 어, 고운.
이름 이쁘다.
어, 이쁘다.
아유, 훨씬 예쁘세요.
음.
얼굴도 이쁘고.
음, 그니까.
<laughs>
우리가 먹을 거를 준비를 했는데, 어, 매운 거 잘 먹어요?
네. 매운 거 좋아해요.
오, 딱이다, 딱.
근데 그렇게 잘 먹진 않고. <laughs> 근데 엄청 좋아해요.
아, 어, 그럼 못 먹는 거다. 꽁치 먹어도 되고, 김치찌개 먹어도 되고, 뭐 먹을까요, 우리?
맛있겠다. 김, 김치찜.
김치찜? <laughs> 김치찜이 진리지.
응. 네.
네.
<laughs>
우와. 근데 어쩌다가 여기 오시게 되신 거예요?
어, 작년에도 왔었거든요.
아, 진짜요? 근데 저 유튜브 구독 중이었던 것 같아요. 응.
이미?
어머, 어머, 어머.
구독 중이었어요. <laughs> 고기다.
어? 자, 이거는
아, 감사합니다.
예?
더러워지면 물티슈로 닦아주세요. <laughs> 넣어서 끓여버립시다. 헉, 맛있겠다. 음, 맛있겠다.
음.
어, 맛있겠다.
그니까요.
벌써 맛있는 소리.
이렇게 일단
응.
오. 아, 이렇게 누르면 나와요? 오, 좋아.
청결?
어, 청결.
아, 감사합니다.
고은이. 고은이가.
어, 진짜요? 감사합니다. 선물이다.
<laughs>
얘랑 똑같은 거야.
오,
집게로 쓸 수 있는 건데, 근데 저 오늘 써, 처음 써보거든요.
아, 진짜요?
근데, 음, 지금 처음 써봐가지고.
응? 응.
근데 너무 맛있겠다.
맛있겠다.
음, 근데 잡아주고 있어.
어. 엄청난 걸?
음, 장난 아니야.
응.
지금 엉덩이 힘주고 있댔어. <laughs> 안 빠지려고.
아,
여기 있습니다.
맛있다.
음.
음, 엄청 잘 됐네. 역시 김치찜은 삼겹살이지.
맛있어.
<laughs> 젓가락으로.
어, 젓가락 없는데. 이렇게 김치찜은 나이프로 이렇게 썰어 먹어야 보양 음식 말이야.
그냥 김치 부드러워서 잘 잘려요. 이빨로. <laughs> 왜요? 왜요?
이빨로.
<laughs>
네, 오늘도 이 카페에서 수제드립 커피와 에이드를 만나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공이삼 닥터 김재민 드라마틱.
상희 대표님! 상희 대표님!
좀 찍어줘요. 네.
먼저 찍고 저 쓰리 샷 한번 찍게요.
어이구, 어이구.
에이, 얘가 제일 중요한 분이라.
네네.
어, 아니요.
아.
오는데 얼마나 힘드셨어.
아니요, 아니요. 너무 편한 마음으로 왔어요. <laughs> 감사해요.
오늘 계속 계실 거죠?
네네네. 내일까지 있으려고요.
그래요. 네, 네.
오.
고맙습니다. 네.
<laughs>
상희 대표님.
네, 저희 청년분하고 사진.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예.
구독자예요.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 저기는 아까 그건 것 같아. 커피숍. 어, 가볼까?
저기 오라고 했어요.
먼저 가보실래요?
우리 커피숍 갑시다. 어? 네?
<laughs> 아까 나지건 회장님이 중요하신 분이라고.
아. 아, 어.
<laughs> 저는 한국 걸스카우트 신옥희 부총재예요.
아. 어머, 어머, 어머. 저 걸스카우트였거든요.
네, 네, 네. 아, 그랬어요?
네네.
오, 아, 진달래 때 했구나.
예. 예, 진달래 때. 예, 맞아요.
아, 그러면 그때는 제복을 브라운이, 브라운색이었다.
네, 맞아요.
그죠?
브라운색으로 입었어요.
내일까지 계시는 거죠?
아, 네, 맞아요.
우리 저쪽에 운영본부에 보면 우리 패치 활동하거든요.
캠핑하고. 네. 네.
이따가 오세요.
신청된 거야. 어머, 안녕하세요.
아, 같이 오신 분이구나.
네.
너도 청년인 줄 아는 거야, 지금.
아, 나 청년, 나 청년 할까봐.
아.
나 고인 신고할 거야.
근데, 근데 청년 서, 서른구 세인 거 알지? 구 세까지인 거.
어, 진짜요?
나 청년이잖아, 그러면.
어, 그래서 한 말이야.
어.
어. <laughs>
고은이 언니로 왔다 해야지. 고은이 언니예요.
방동아라고.
방씨 해야지.
<laughs> 어.
해야지.
방동아.
어.
방, 방도, 방고은이 진짜 예쁜 거였어.
방동.
<laughs> 방, 방.
방씨 어렵네. 잠깐만.
구경하는 거예요, 지금.
드시고.
그래서 지금까지 그다음에 도토리 묵밥, 그다음에 조금 샤슬릭은 아무래도 고기 세 가지 요리를 알려줘요. 엄마와 경주인데요. 어저께 시장 다 먹었는데 이걸 뭐 아니 뭐 너무 분들한테 이제 같이 나눠줬더니 너무 맛있다고.
골뱅이로 파스타를 지금 해 드시고 계세요. 파스타도 나쁘지 않겠다. 다음에 한번 시도를 해볼까 봐요. 비가 와서 요거를 우산으로 대신 사용을 해서 가보고 있습니다. 안녕! <laughs> 여기 앞에 커피숍이 있는데 아까 줄이 엄청 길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좀 사람이 없는 틈을 타서 가보려고요. 다들 이렇게 가고 있어요.
청년은 어디 있어요?
뭐 먹을 거야?
저 A 상기 A.
정확한 레시피가 있어.
맛있다. 너무 맛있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전거가 많이 안 올까?
이건 목걸이 겸 초커고요.
어머, 귀엽다.
요거는 어, 팔찌. 요거를 조그맣게 해가지고 반지를 만드셔도 되고.
이거 이렇게 엮, 엮는 것 같은데, 이렇게?
맞아요. 엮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뭔가?
비지엠 마음에 든다.
<laughs> 마음에 들어버렸어.
이거 완전 고도. 이거 하면 배고파질 것 같아.
제가 만들었어요. 머리끈이에요. <laughs> 약간 이렇게 입체적으로도 해보고, 요거는 발찌. 짐들을 좀 안에 넣어놓으려고 제이크라 제이코 텐트를 그냥 펼쳤습니다. 원래 야침 위에 하는 야침용 텐트인데 그냥 요렇게 해서 사용을 하려고요. 오늘 제이크라 텐트가 엄청 많이 보여요. 이렇게 이 텐트가 많이 본 건 또 처음인 것 같아요.
진짜요? 우와. 와, 신기하다.
짠.
짠! 와, 한 사발.
오. 짠.
시작.
짠.
나 어, 손도 담가버렸어.
너무 웃겨. 아,
어, 시원해.
어, 시원해.
아, 시원해. 좋죠. 육수도 맛.
와사비까지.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아기 새들이었어 방금.
와, 진짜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나요?
저 음악회 안 갈래요.
<laughs>
아, 이걸 찍으셔야죠. 어디 가셨어요?
음.
큰 카메라.
네.
이렇게 맛있을 수 있는 거야?
그럴 수 있죠.
맛있어.
인기 폭발이구만.
이건 최고다.
응. 한창 우대갈비 유행했을 때 안 먹고 지금 처음 먹.
아, 진짜요? 저 처음 먹어요.
음.
그때 안 먹고
한창 캠핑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한참 우대갈비를
음.
살이 쏙.
음.
대박.
응. 그래도 여기
제주도 집값 비싸다 그러던데.
뭐 막 했었는데 그 감귤농장 이런 것도 알바하는 것도 되게 처음 초짜들은 잘 안 시켜준대.
음. 아, 아는구나.
뭐 구하기 힘들다 하던데? 그런가 봐.
대박.
제주도 살기 쉽지 않지.
뭔가 두 달 정도 살다 왔잖아요.
응. 응.
근데 그- 제주도에서 살고는 싶은데 올해는 못 있겠다? 약간 그런 느낌을 받았어.
어.
갔는데 약간 인생 가치관 바뀌고 오고.
제일 앉아야죠.
만들 때에는 저의 이야기로 노래를 만들지만 또 여러분의 경험으로 제 노래를 다르게 이해해 주실 수도 있고. 감사합니다. 시화였습니다. 살아가고 있어요. 하늘에 가지 높이 자란 그만 마음 놓아 갖고 싶어 새로운 일을 다르게 살아보고 싶어.
아이스크림 뭐 먹을까요?
너무 따마고.
드릴까요? 요맘때를 먹겠습니다.
아, 살옥수수.
아이스크림 먹고 있습니까?
아니요, 아직 안 먹고 있어.
바로 깠는데요.
아까 매점에서 아이스크림을 샀어요. 연기 아이스크림.
연기 아이스크림.
<laughs>
살옥수수.
맛있어?
연기 맛.
어, 시원해.
응. 이제 다 먹어버렸어.
발찌랑 팔찌랑 맞춤이네.
응, 세트야.
내 건 어디 갔지?
없어졌다.
누구 준다며 인스타에 이렇게 올리더니 어딘지도 모르는 지경이야 지금.
안 줘, 안 줘, 안 줘.
어떡할 거야.
이게 왜 잘 타는지 알아요?
몰라요.
여기에
내 마음이 불타잖아요.
그게 아니야. 여기 이 여기에 소나무 기, 진액 그거 송진이 들어있기 때문이지.
아.
근데 맛있겠다.
갑니다. 어, 냄새. 뜨거워. 그럴 때는 더 뜨거워지기 전에 너무 <laughs> 뜨거울 때는 어, 시원해. 짠. 아, 맞다. 나 그거 갖고 왔는데. 여기에 그거 있어. 아, 이거 과일청.
평상시에 먹기, 먹으시게요?
응. 음. 이렇게.
우와. 대박!
세게 누르는 것이에요?
약간 한 개가 삼 초. 뜨거, 뜨거. 아, 어떡해. 이거 희생하면서 하셨던 거였어요?
어, 나 그렇게 안 뜨거웠는데?
그래요?
설거지 딱 해야 기분 좋아.
안녕하세요. 아까 카페 팀인데요. 저희가 철수를 해서 혹시 내일 아침에 커피 좀 이거는 <laughs> 좋아하실지 모르겠어요.
아, 어, 네네네. 아, 예. 어, 감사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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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너무 깨끗하게 안
Good morning. 아침에 일어나서 텐트 안을 좀 정리를 하고 밥을 먹으려고요. 등에 핫팩을 붙이고 잤거든요. 너무 잘 잤어요. 뜨끈뜨끈했어.
너무 맛있어요.
라면 두 개 남았나?
라면 더 끓여볼까?
어.
응.
이제 두 개 끓여야 되네. 어떡하니? 여자 셋인데 지금 라면 네 개 먹겠네, 이거? 응, 마치.
음.
근데 이제 처음 식사를 하는 거야.
먹은 적 없어.
응, 처음 아침 식사를 하는 거야.
첫 배추가 왔습니다. 발바닥에 독이 물렸어요.
세상에, 어떡하니. 먹는 거에 정신 차려서.
다리 두 개 드세요. 날아갈 거여서 날개를 먹겠어요. 저 지금 어머니의 손이야.
기다려.
자, 드십시오.
잘 먹겠습니다. 마지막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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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맛있네. 완전 맛있어요. 음.
좀까지 오래요. 버스 타고.
지금 몇 시인데?
음.
응. 맛있다.
음. 날씨 너무 좋다, 진짜.
응.
가버렸어. 요즘 일요일날 뭉찬이 안 해가지고 볼 게 없어.
맞아. 그지?
뭐 볼 게 없어, 일요일날. 아, 근데 진짜 촉촉하다. 촉촉해.
응, 맛있다.
응.
진짜 맛있어요.
본인 지금 눈치 보고 있어.
왜요?
갈 길이 멀다, 야, 너.
응.
사실 가기 귀찮아가지고.
응.
맛있다.
배불러.
응, 배불러.
오늘도 깨끗이 잘 놀다 갑니다. 안녕. 갑시다.
We're driving cars on the Mars tonight. We're blasting off to the stars tonight. We wanna go, go. We wanna go, go.